조금만 더! 용서하지 않겠다! 아, 참. 여기 오기 전에 뭐라도 좀 먹어둘걸. 아. 이 기회 놓치지 않을 거야. 럭스, 괜찮아. 망설이지 마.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날 받아줬잖아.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. 언젠간 멋진 영웅이 되고 말겠어. 핏빛 이겨! 빨리 끝내자고. 쉽게 보다간 큰 코 다칠걸? 뭐야, 기계가 불을 쏴! 이게 말이 돼? 옛날 옛적의 만화책에서 별수호자 본 적이 있는데 그게 실제로 있는 거였어? 나 정말 강한 걸까? 나 좀 강해진 건가? 훈련이 효과가 있었나 봐! 말도 안 돼! 럭스랑 어떻게 싸워! 아, 이따 데이트도 있는데. 친구들을 실망시키지 않겠어! 이걸로, 이걸로 끝, 끝이다! 네 능력 따윈 두렵지 않아! 다음엔 놓치지 않겠어! 신비한 화살! 그레이브즈 교수님은 싸우고 돌아다니지 말라고 하셨지만 뭐 어떻게 하시겠어? 하! 수업 시작! 결판을 내겠어! 와우! 역시 제이스라니까! 나도 언젠간 저렇게 돼야겠어. 어리다고 무시하다 큰 코 다쳤지? <laughs> 난 훈련받은 몸이야. 정말 황당하군. 오, 좀 하는데. 내 능력을 무시하지 마. 어디 능력 좀 써보실까? 내가 제이스를? 나 좀 강한데. 집중 안 해? 교장 선생님의 마법은 정말 마법 같아. 맛 좀 봐라! 핏빛 이겨!
내가 만만해 보여? 속셈이 환히 보이는군. 날 상대해 보시지. 야! 자! 돌아갈 곳은 없어! 내가 얼마나 강한지는 이제부터 알아보지 뭐. 전부를 걸겠어! 상대도 준비가 된 것 같네. 좋았어! 드디어 솜씨를 뽐낼 시간이 왔군. 자! 나 부족했던 건가? 빗나갔다고? 이걸 피했다고? 이거다! 준비됐어? 자! 설마 너 따위한테? 하, 너무 설쳤나? 이제 정신 바짝 차리자고! 끝장을 내보실까? 뭐야, 제이스? 반장이면 다야? 내가 널 이겨서 네 인기를 독차지하겠어! 뭐야, 실전이라고? 벌써? 진짜? 방심은 금물! 럭스가 빛의 능력을 가진 건 알았지만 이 정도인 줄은 몰랐어. 흑! 자! 자! 내, 내가 무슨 거 아니야! 야! 이 건틀릿 왠지 다른 쓸모가 있을 것 같은데 말이야. 와우! 그레이브즈 교수님이 그냥 날려버리셨어! 앞만 보고 가는 거야! 내 능력을 세상에 보여줘야지! 자, 배운 대로 집중! 공격! 오, 문자 왔어! 능력만 제대로 통제할 수 있게 되면 꿈을 이루는 것도 식은 죽 먹기지! 야! 자, 이즈리얼 침착해. 감각에 의존하는 거야. 아직 네 능력은 불안정하다고. 흑! 자! 자! 어때? 듀란달 시민들을 실망시킬 순 없어. 날 믿고 있다고.
내 한계를 넘어섰어! 우리 능력이 신성무기에서 온 거라고? 장난은 여기까지! 장난은 그만! 지금 다른 애들은 뭘 하고 있으려나? 어디 괜찮은 공격기 이름 없나? 계속 피할 순 없을걸? 난 물러서지 않아! 카타리나, 우린 싸울 필요가 없잖아! 이제야 제대로 하는군! 좋았어! 그레이브즈 교수님을 이기다니 나 좀 대단한데? 교장 선생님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그래도 기숙사는 부수지 말아주세요. 다음엔 진지하게 덤벼야 할 거다. 우리 반 친구들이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네. 나중에 같이 훈련이라도 해봐야겠다. 꿈 깨시지? 하! 교수님, 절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거 아니에요? 많고 많은 영웅들 중에 내가 제일 잘났지. 자! 물론 이 학년들이 좀 센 건 사실이지만 우리도 훈련만 잘하면 더 강해질 수 있다고! 말도 안 돼! 아, 이런 거였구만. 이제 감 잡았어. 미안해. 사실 럭스 널 사랑... 아무것도 아니야! 공급, 공급기 나갈, 나가신다! 수작 부리지 마! 어디 따라올 수 있겠어? 아, 좀 무리했네. 하하, 골 좋다. 바로 이거야. 극한의 힘. 입만 살아가지고선. 야, 일단 붙자. 제이스, 기억해둬. 내 이름은 이즈리얼이야. 그레이브즈 교수님의 시험이군. 이번엔 통과할 자신 있다고. 이게 내 능력이야. 기회로군. 이거지.
이리 와보시지. 언젠간 이 능력을 정말 내 것으로 만들겠어. <laughs> 여긴 정말 차원이 다르네. 이런 게 실전이겠지? 교, 교장 선생님, 이럴 수가. 저, 대학은 아니죠? 그쵸? 다들 열심인데 나도 질 수 없지. 감당 되겠어? 흐! 야! 야! 쉽네. 하던 거나 잘하는 게 어때? 설마 카타리나가 내가 불쌍해서 져준 건 아니겠지? 야! 맞았음 좋겠네. 꽤 강한데 다음에도 한번 붙어보자고. 싸움은 끝장을 봐야지. 하! 또 지각인가? 어떻게 개학 열흘째인데 지각을 열두 번을 한 거지? 훈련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놀아줘야지. 이제 내 차례야. 핏빛 일격! 내 앞길을 가로막는 놈은 가만두지 않겠어. 교장 선생님이라고 봐드릴 순 없어요. 이번엔 또 누구니? 잘 봐! 야! 카타리나, 우리 계속 함께 싸우자고! 잽싼데? 흠! 이게 바로 신성 무기의 힘인가? 다들 날 믿고 있단 말이야! 이런! 핏빛 다이너마이트! 아, 아니야. 핏빛 초토화! 아, 아, 공격기 이름 짓는 건 너무 어려워. 실전은 상상했던 거랑 다르더라고. 내 전부를 걸고! 내 사전에 패배란 없지. 내 사전엔 포기란 없어.
한 번 이겼다고 자만하지 말아야지. 하나도 겁 안 나는데. 허점 발견! 끝을 내주지! 하! 뭐, 내일 시험이라고? 다들 미안해. 하! 이 정도면 사관학교를 멋지게 졸업해서 세상을 지켜낼 수 있겠어! 전투사관학교 최강자 카타리나잖아. 내, 내가 상대할 수 있을까? 쉴 새 없이 몰아쳐볼까? 선제 타격! 집중해야 해. 상대는 봐주지 않으니까. 여기서 끝을 보자고! 하하하하하하.